오늘은 저번 드라이버 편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드라이버 셋업에 대해서 좀 알려줄 건데, 어, 저는 어드레스 잘 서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연습을 할 땐 되게 잘 맞잖아요. 근데 막상 필드에 가면 안 맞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한두 개 치면서 느낀 셋업을 꾸준히 그 상태로 유지해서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셋업을 필드 나가서도 똑같이 설 수 있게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그립과 셋업을 일관성 있게 쓰려면 포지션이 같아야 되는데, 우선 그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확실히 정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왼손으로 스타트 할 건지 오른손으로 스타트 할 건지 이게 확실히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셋업을 하면 대부분의 프로들이 두 가지 어드레스 셋업이 나와요. 발을 모으잖아요. 이렇게 발을 모았을 때 오른손으로 정렬을 하는 프로들이 있고 왼손으로 정렬을 하는 프로들이 있어요.
그거 되게 궁금했어요.
이걸 하나로 꾸준히 해야 돼요. 왼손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은 그립이 잡고 스타트를 하면 여기서부터 안 떨어져요. 그 대신에 에임이 틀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오른쪽 어깨가 튀어가 나오면서, 그래서 대부분 프로들의 셋업은 오른쪽으로 먼저 스타트를 해요. 근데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왼쪽 스타트를 하면 많이 도움이 많이 돼요. 셋업이 기준이라면 왼손으로 해야 되고, 셋업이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필드랑 연습장이랑 똑같이 가려면 왼손으로 스타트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좀 상급자들은 방향성, 내가 저쪽을 보고 싶어요, 오른쪽을 보고 싶어요, 이게 기준이신 분들은 오른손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저는 셋업이 안 틀어지면 오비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왼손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아이언은 오른손으로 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왼손 기준으로 먼저 그립을 다 잡으세요.
아니 그런데 저는 왼손으로 그립을 잡을 때도 사실 초보분들 지금도 저는 조금 헷갈리는 게 그립 끝을 프로님은 어느 정도 남겨주세요?
음. 네. 네. 저는 이 흰색 안 넘어가요. 좀 짧다 느끼게 무조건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오, 되게 짧은데 그걸 또 길게 잡으시는 프로님들도 있으시다.
이렇게 넘어가서, 아, 요건 괜찮아.
아니 아니요, 더, 더 안쪽으로.
근데 저거, 저보다 넘어가면 안 돼요.
예, 아 마지노선이다.
네.
예.
여기 보시면 그립을 보면 여기 흰 부분 보이죠? 여긴 그립이 아니에요. 무슨 뜻이냐면 이건 고무 코르크 마개예요. 차의 샤프트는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샤프트는 여기서부터 스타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샤프트 밖을 잡는 거라서 힘을 못 받아요. 우리가 망치 잡을 때 망치를 이렇게 잡진 않죠. 망치를 어떻게 잡아요? 좀 여유있게 뒤에 남겨놓고 잡기 때문에 그 힘 받는 부분은 이 기준으로 좀 남겨두시고 잡아야 돼요. 거기서 이 V자가 왼쪽 어깨 선상을 꾸준히 유지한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면 좋아요. 그리고 그립은 이 뒷부분이 포지션이 무조건 이게 받쳐진다는 느낌으로, 망치 친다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아줘야 임팩트 때 힘을 전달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손으로 그립을 잡으시고 오른쪽 어깨에 손을 올려요. 그리고 골프공을, 골프공을 가운데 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발만 벌리면 돼요.
아, 발과 발 사이에 공을 두고.
그렇지. 발과 발 사이에 볼을 두고 벌려요. 그러면 왼쪽 어깨에 정확하게 볼이 떨어져요. 근데 여러분이 느꼈을 때 어, 이거 너무 왼쪽인데요 라고 느낄 수 있어요. 골프공을 왼쪽에 두면 둘수록 좋은 점은 채가 돌아갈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확실히 덜 나요. 근데 혹시 훅이 나신 분들은 골프공이 점점 오른쪽으로 조금 와줘도 좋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좋은데, 골프공을 정확하게 중앙에 두고 내가 오른발을 벌려주면 이 골프공이 정확하게 내 왼쪽 어깨 끝이나 왼쪽 어깨 사이로 정확하게 들어오니까 이 상태로 셋업을 해준 다음에, 이 백돌이들은 대부분 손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아래서 들어가야 돼요. 아래서 들어가면 정확하게 약간 스트롱 그립이 잡아지면서 때릴 때 헤드를 과감하게 닫을 수 있으니까 이 세팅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를 보여드리면 중앙에 서요. 오른손을 왼쪽 어깨에 올린 다음에 채를 정확하게 반듯하게 놓는 연습을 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잡고 이 채를 돌리면, 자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채를 반듯하게 잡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두 가지 단점이 나와요. 제 왼쪽 어깨 보여요, 안 보여요? 저 카메라에서. 자, 정면에서 보면, 자 보시면 잡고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깨가 지금 왼쪽 어깨가 살짝 보이죠? 여기서 보이는데, 자 여기서 잡, 잡고 방향을 보면 안 보여요. 그때부터는. 그래서 이후에 잡아야 돼요. 어드레스가 세팅이 된 다음에 그립을 잡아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자 채가 반듯하게 놨잖아요. 지금 보면은 엄청 똑바로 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가운데로 당기면 헤드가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맞을 때는 여러분들이 헤드가 다 열려요. 가운데 기준으로 채가 반듯해야 왼쪽으로 가면 살짝 헤드가 닫혀 있는 모양이 돼야 올바른 스퀘어 모양이 되니까, 셋업을 했을 때 페이스가 정렬, 그리고 어깨 정렬, 그리고 발 순서 벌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오른손이 들어가면 헤드가 살짝 닫혀 있는 느낌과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 있는 이 느낌이 나야 정상적으로 인아웃 궤적을 좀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왼손 잡고 그립 남기고 몸 중앙에 쓴 다음에 어깨에 손 잡은 상태에서 발을 벌려요. 그리고 나서 오른손이 들어가면 얘는 적어도 살짝의 인아웃이 나와주는 스윙이 나와요. 클럽 패스 봐봐요. 약간 인아웃이 나면서 드로우가 나죠. 근데 반대로 그립을 잡았어요. 똑바로 잡았어요. 똑바로 잡고 나서 저쪽을 보고 방향을 잡고 저쪽을 보겠죠. 필드니까. 보고 나면 어깨가 살짝 튀어나온 게 보이죠. 억지로 살짝만 더 튀어나오게 할게요. 그리고 채는 최대한 반드시 놓으면 이런 건 다 슬라이스 나요.
어, 그러니까 세팅이 그만큼 엄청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연습장 가셔서 뭘 제일 준비, 뭘 제일 중요하게 하냐면 볼을 반듯하게 보내려고 반복 연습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감이 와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필드 가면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팅 연습을 연습장하고 똑같이 하고 들어가요. 오늘 가서 꼭 한번 해봐요. 어드레스 셋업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가장 중요한 게 있지만 첫 단추가 잘못되면 이미 그냥 끝났어요. 수습이 안 돼. 그러니까 자, 셋업을 했을 때 왼손을 먼저 바로 잡고 그때 채가 최대한 일자가 되게 잡으시고 오른쪽 어깨에 손 올린 다음에 발을 벌려봐요. 굉장히 답답할 거예요. 뭔가 몸이 틀어져 있는 느낌이 나지만 이때 오른손은 위에서 들어가면 안 되고 아래에서 들어간다 생각만 해주면 얘는 자연스럽게 인아웃을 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처음 세팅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세팅은 사실 저랑 똑같이 안 해도 돼요. 반복적으로 똑같이 할 수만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니까 슬라이스에 반대되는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가 살짝 뒤에 가면 인아웃을 치기가 쉽다. 헤드가 닫혀 있으면 이걸 드로우를 치기가 쉬우니까 요 세팅을 꼭 해 주셔야 볼을 정확하게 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레슨 영상도 많이 보지만 이제 골프를 좀 치기 시작하면 프로 영상들을 많이 보거든요. 저게 몇 번 홀인지 굉장히 헷갈릴 거예요. 왜냐면 똑같은 동작으로 쳐서 스윙을 보면 저 선수가 몇 번 홀을 치고 있는지 몰라요. 왜냐면 계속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가 이게 루틴이거든요. 그래야 연습장에서 하는 거와 똑같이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장과 필드, 스크린이 세 개가 다른 이유가 셋업이 똑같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장에서도 필드에서도 스크린에서도 똑같은 셋업 연습을 하면 세 개 다 똑같은 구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왼손이 먼저 그립을 잡고 오른쪽 어깨에 손을 올린 다음에 볼을 중앙에 놔요. 그리고 오른발만 벌려줘도 괜찮아요. 이 볼 위치는 조금씩 옮겨보면서 테스트를 해봐도 좋은데 처음에는 오른발만, 왜냐면 나가서 복잡한 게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손만 아래로 그대로 들어가서 그대로 볼 치면 일반적으로 드로우를 꾸준히 내기 쉬우니까 꼭 이 세팅 연습부터 시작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드라이버가 굉장히 일관성 있어질 겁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